어? 너 다 먹지 마.
어어, 다 먹어버렸는데?
으앙, 파랑이 아이스크림.
라임이와 재밌는 game!
파랑이의 재밌는 game.
우와!
우와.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라임게임의 라임이에요. 오늘은 파랑이랑 재밌고 맛있는 팝시클 스틱 게임을 해볼 거예요.
어? 라임아, 맛있는 게임이라고?
응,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이렇게 쭈르륵 만들어서 주스도 담고 요렇게 얼려서 저 멀리 있는 친구들에게 갖다 줄 거야.
우와, 엄청 길다. 라임아, 다 같이 사이좋게 나눠 먹으면 되겠어. 파랑이 건 없나?
<laughs> 엄청 큰 친구가 다 먹어버렸어. 성공이야.
우씨, 왜 안 남기는 거야? 라임아, 다음엔 조금 먹는 친구한테 주자.
뭐? 그래도 파랑이 못 먹거든.
힝.
다음 스테이지는 이렇게 다양한 주스가 있네.
라임아, 주스가 초록초록해.
쏟아지지 않게 조심히 이렇게 얼리면
우와, 색깔이 알록달록해.
레인보우 아이스크림에 파랑이가 좋아하는 초코를 입혀줄게.
맛있겠다.
이런, 아이스크림이 부족하잖아.
아, 안 돼. 파랑이 또 못 먹었다. 힝.
다음에 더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줄게.
어? 이번엔 신기한 게 있어, 라임아. 우와, 컵이 자석에 끌려와. 완전 편한데?
이거 괜찮은데? 파랑아, 아이스크림 완전 많이 만들 수 있겠어.
신난다. 저기 있는 초코도 묻혀주고. 아, 앞에 초코 못 묻혔다.
괜찮아. sprinkle도 묻혀주자.
우와, 더 맛있어 보여. 어? 너 다 먹지 마.
어어, 다 먹어버렸는데?
으아, 파랑이 아이스크림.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파랑아?
안 돼, 너무해.
이번엔 딸기 토핑도 넣어주자. 딸기 아이스크림이 될 것 같은데?
라임아, 파랑이 딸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애들 먹기 전에 얼른 줘, 얼른 줘.
아이, 파랑아, 먼저 얼려야지.
우와, 넌 맛있겠다. 왠지 저기 가면 다 뺏길 것 같은데. 하나만, 하나만 빼줘.
저 친구들이 먼저 예약해서 어쩔 수 없어. 파랑아, 순서 지켜.
이번 생엔 못 먹겠네.
<laughs> 뭐라고? 가게 문 닫으면 그때 만들어줄게.
정말? 약속이다.
알았어.
라임아, 가게 닫으려면 아직 멀었어.
뭐? <laughs> 파랑아, 아까 오픈했거든?
우와, 진짜 무지개 아이스크림이야. 환상적이다.
오, 이번에 진짜 상큼하고 맛있게 되겠는데?
파랑이 이거 찜찜찜. 무지개 아이스크림 주문이요.
알았어. 이따 체크해 놓을게.
파랑이 다크 말고 그냥 초코가 더 좋은데.
에이, 그냥 주는 대로 먹어.
힝, 다크 초코 쓰단 말이야.
아니거든? 다크도 맛있거든?
친구들은 어떤 아이스크림을 제일 좋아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파랑이는 초코 아이스크림이요.
그래, 파랑이는 다크초코.
초코라고 그냥 초코.
네네, 알았어요. 우와, 쟤 몇 개를 먹는 거야?
대단하당. 파랑이도 저렇게 먹고 싶어. 롤모델이야. 너무 멋지당.
진짜 별게 다 멋있대. <laughs> 이번에는 파인애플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보자.
과일 아이스크림은 항상 옳지. 과즙이 팡팡 터진다고. 히히.
파랑이 과일 아이스크림 잘알?
한때 수박바 최애였다고. 토마토도 먹어봤고 파인애플은 기본이지. 메로나도 먹었당.
파랑이 아이스크림 부심 쩌네.
히히. 날 이제부터 아이스크림 전문가라고 불러라. <laughs>
네, 전문가님. 과일 아이스크림 top of top은 뭔가요?
고민하는 사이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버렸잖아.
<laughs> 그러게 빨리 말했어야지.
파랑무릎, 라임아 이따 아까 것도 만들어줘야 돼. 알았지?
어? 점점 쌓여가는데? 다 먹을 수 있겠어?
그럼 파랑이가 한 배 한다고.
그 정도 매면 다 들어갈 것 같기도 하당.
뭐라고? 파랑이 살쪘다고?
아니야. 파랑이 배가 되게 귀엽다고.
파랑이가 한귀염 하지. 이해해줄게.
<laughs> 파랑이 자신감 뿌뿌뿌뿌. 이번에는 파랑이가 좋아하는 초코로 만들어줄게.
Yes, 좋았어. 그럼 초콜릿이 제일 좋다고.
Sprinkle도 듬뿍.
와우.
파랑아, 우리 진짜 아이스크림 팔면 돈 되게 많이 벌겠는데?
어? 라임이 아이스크림 가게 하게?
아, 안 되겠다. 취소. 파랑이가 다 먹어서 못 팔겠다.
칫, 들켰당. 아깝당. 공짜 아이스크림 잔뜩 먹을 수 있었는데.
공짜 아니거든. 다 받을 거거든.
그런 게 어딨어. 라임이 파랑이한테 돈 받을 거야? 그냥 줘야지.
파랑아, 벌써부터 공짜 바라면 너 대머리 된다.
<laughs>
라임파파 저리 가요. 라임이랑 파랑이만 게임 할 거거든요. 그리고 파랑이 대머리 안 되거든요.
파랑아, 너 대머리 안 되게 조심해.
라임이 너? 라임파파는 급 왜 나오는 거야? 자꾸 파랑이 몰래 보고 그래.
<laughs> 파랑이 파랑이라서 그래.
<laughs> 참 인기란 파랑이가 좀 귀엽지. 이해할게.
우와, 새로운 아이스크림이 풀렸어. 우리 같이 만들어보자.
라임아, 파랑이는 이번엔 저기 베리 먹고 싶어.
응?
그리고 아니야, 거기 왜 다크 초코 가고 그래. 힝.
난 다크도 괜찮은데. 그럼 달콤하게 캐러멜 추가할게. Sprinkle도 추가하고.
근데 라임아 저기 양옆에 슉 하고 나오는 건 뭐야?
그거 뜨거운 거라 닿으면 다 녹아. <laughs>
뭐?
녹으면 절대 안 돼. 아이스크림 다 녹으면 끈적끈적하고 찝찝하다고.
안 녹일 거거든. 잘할 거거든.
또 다크. 파랑이 다크 싫다고.
파랑이 거 아니거든. 얘네들 줄 거거든.
남으면 내가 먹을 수도 있지.
맨날 얘가 다 먹어서 없어. <laughs> 어? 어떡하지, 파랑아?
응? 왜?
아이스크림이 너무 잘 팔려서 재료가 얼마 안 남았는데?
뭐? 안 돼. 파랑이 거 남겨야지.
파랑아, 그냥 다음번에 먹으면 안 될까?
안 돼, 안 돼. 파랑이 거 남겨. 만들어주기로 약속했잖아.
이런, 어쩌지? 다크초코밖에 안 남았는걸?
웃기고 있네. 파랑이 놀릴라 그러는 거지?
들켰다. <laughs>
파랑이 눈치 킹 빠르거든.
아이고, 배야. <laughs> 파랑이 그냥 초코 아이스크림 만들어줄게. 걱정 마.
무지개도 찜했어. 다 줘야 돼.
알았어, 알았다고.
휴, 진짜 없는 줄 알았네.
<laughs> 파랑이 낚였어?
아니야, 안 낚였어.
낚였던 것 같은데?
아니거든, 안 낚였거든.
이제 가게 문 닫아볼까?
어? 라임아, 파랑이 거는.
짜잔, 여기 있지롱.
우와, 라임아, 파랑이 10개 먹어도 돼?
뭐? 10개 다 먹으면 배 아프고 이 썩는다?
흥, 쟤는 되고 왜 난 안 돼? 파랑이도 다 먹고 싶어.
이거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어?
아, 그럼 파랑이 입 짱 크다고. <laughs>
욕심쟁이 파랑이 진짜 못 말린다니까. 다 먹으면 배탈 난대도.
괜찮아, 괜찮아. 파랑이는 배탈 안 날 거야.
1 hour later.
라임아, 파랑이 배가 이상해.
그러게 내가 뭘 했어. 작작 좀 먹지.
안 되겠다. 비우고 또 먹어야지.
뭐? 파랑이 아이스크림 압수! 금지함!
안 돼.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댓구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